네?
옷 이뻐요.
그러게요. 제 이런 게 좋아요.
응원, 응원 잘 되셨어요?
아니, 일당 백인 것 같아요. 제.
백, 이백, 삼백.
아, 그래요? 네? 뭐, 뭐 하라고요? 뭐 하고 있어요, 이거?
제가, 제가, 제가 찍고 있어요.
아, 이거?
<laughs>
아니에요. 왜요? 아이고 참. 쟁반은 다시 넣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이제 가수라면 이런 걸 해야 하잖아요. 팬분들이 있으니까 좀 삼 주 동안 이렇게 했으니까. 아, 제 건가요? 감사합니다.
아까 그 꽃가루 잡았어요?
아유, 오긴.
엄청 열심히 잡던데.
네? 제가 이렇게 앞에 서본 적이 많이 없어요.
맨날 뒤로 빠져서 막.
네, 좀 낯간지럽고 창피하고 그래서 앞에 이제 아이돌 분들 아이돌 분들 계시면 좋으니까 하여튼 가수라면 이런 걸 좀 나누고, 저는 사실 이런, 이런 걸 잘 못해요. 성격이 좀 쑥스러움을 많이 타고, 그러니까 친한 사람이랑 있으면 안 탄데, 그래도 일단 우리가 팬과 가수가 아주 밀접한, 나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하시지만 나는 모르잖아요. 그냥 팬, 나, 내 음악을 좋아해 주시는 분 이거지 잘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좀 이렇게 친하다기보다 나에 대해서 제일 잘하시는 분, 약간 이 정도의 개념이라 어, 제가 되게 부끄러움을 많이 타요. 왜냐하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근데 이런 걸 해야 그래도 가까워지고 더 돈독해지고 그러니까 하는 것 같은데, 그런데 그래서 이런 자리가 있는 거 아닐까 싶습니다.
맞습니다. 와.
죄송해요. 말을 잘 못해요. 심심하시면 괜히 왔다 싶으시면 런닝맨도 좀 보시고 재밌는 편 같은데. 그래갖고 제가 오늘 뭐 종이 같은 거 있지 않았어요? 해야 할 거?
해야 할 거.
그런 거 할 수 있어요. 제가 뭐가, 뭐가 좋으세요?
얘네 아까 뒷담 깠어요.
네? 뭐라고?
아까 뒷담 까놓고 앞에서 잘생겼다고.
아, 오늘 약간 못생겼다고. 뒷담 못 까, 나 되게 예민한데 뭐라고.
아니, 아니,
장난이에요.
되게 열심히 까던데.
장난이에요. 아, 이게 짧게 인사를 하라 그랬는데 짧게 인사를 했죠?
네.
그리고 아, 노래를 몇 곡 하라고 그러네요. 왜냐면 제가 말을 못하니까 노래라도 해야. 근데 참 작년에도 여기서 했거든요.
들고 있어.
작년에 오신 분 계세요?
봤어요.
아, 그래요?
모르죠.
네?
맞는지 모르죠.
맞는지 모르.
아니요, 구면이에요. 몇, 몇 살?
들고 있어도
아, 괜찮아, 괜찮아. 혹시 나는 십 대다. 나는 십 대 이상이다. 어떤 적절한 것 같아요, 그쵸? 적절하고 제 팬분들은 대충, 아, 근데 저도 약간 가, 팬도 가수를 <laughs> 닮아간다고 이제 저한테 이렇게 크게 많은 거 바라지 않으시더라고요. <laughs> 네, 크게 많은 거 안 바라고 그냥 이제 인사하고 이렇게 <laughs> 노래 잘하고 삑사리 안 나고 <laughs> 이제 응원하면 좋아해주고 <laughs> 뭐 아, 저번에 아육대 나왔을 때 막 아이돌 분들은 막, 막 이런 거 하고 뭐 팬도 가수 닮는다고 네, 웃어주고 이러, <laughs> 이러면 좋아해 주셔서 참 다행인 것 같다는 생각도 많이 하면서 노래를 하라고 하는데 일단 무엇 때는 해야겠죠. 해야, 해야 되고 한 세 곡 정도를 해야 되는데 뭐 듣고 싶은 거 있어요?
그날.
어?
그 노래 못 불러요?
<laughs> 어려워.
자기가 쓴 곡인데.
옛날 소속사
잠깐 코드를 따고 <laughs> 내 노래가 잘 기억이 안 나.
아니, 안 부르잖아요, 맨날.
아, 그 노래를 좋아해요?
네.
네, 제일 좋아하는 노래. 저희 아빠가 그 노래 좋다 그랬어요.
아, 그래요? 그날의 시간들을 내게 쓰라렸던 아픈 기억들 나의 마음들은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고 그때 아무 일도 없었다 추억하고 내게 뭐라, 뭐였죠? 아, 미안해요. 하도 부른 지 오래돼서.
잊을 거라고.
하고.
잊을 거라고 그대는 그날을 잊은 채 살겠죠. 나의 이름과 우리 추억을 기억.
묻어둔 채.
나는 참 어려워서 잊지를 못해요. 우리를. 아, 미안해요.
기억에. 제가 저는 여기 브릿지를 되게 좋아해요. 막 같은 사랑 다른 잘 안 보여요? 미안해요. 같은 사- 여기 있잖아요. 전 거기를 쓸 때 되게 좋아했어요. 왜냐하면 좀 시적이지 않아요? 이제 같은 사랑 다른 이별 이런 게 뭔가 시적이지 않아요? 이게 누구와의 만남이건 만남이 있는데 누구는 미안합니다. <laughs> 학교 선생님 같았는데 그러니까 누구는 되게 막 되게 어 좋았어. 막 그때 이 사람들과 함께한 건 참 즐거운 기억이었지 이러고 누구는 아 힘들어 돼질 뻔했네 막 이런 사람 있잖아요. 그러니까 되게 그런 부분이 저는 좋았어요. 그러고 에피소드와 이번 앨범의 활동 소감과 앨범 이야기를 해달라고 했는데 사실 좀 편한 것도 있네요. 팬분들 앞에서는 못할 얘기가 없잖아요. 이제 나의 이제 가장 많은 걸 사실 방송도 아니고 막 뭐 상표 이름도 말해도 되고 이번 앨범의 에피소드는 딱히 없었던 게 <laughs> 되게 급했어요. 어, 썩소를 <laughs> 어, 도영이 <laughs> 되게 오래된 팬이라서 제가 되게 별로 없었던 게 좀 많이 이렇게 사실 미니 앨범을 준비하려고 했고 준, 미니 앨범이 나오게 됐잖아요. 그래서 저도 싱어송라이터인지라 다 제 곡으로 하고 싶은 욕심이 있었어요. 그래서 진짜 쉴 새 없이 하, 작업을 하다가 이런 분들 계시잖아요. 아, 유승우 보고 싶은데 지금 뭐 하냐. 아, 혼자 집에서 놀고 있는 거 아니냐. 약간 <laughs> 진짜 쉴 새 없이 작업했어요. 쉴 새 없이 작업하다가 물론 못 내게 된 음악도 한 세 곡 정도 있는데 그 음악은 차차 들려드릴까요?
들려줘요.
좀?
오.
네.
내 핸드폰 어디 갔어요? 언제 훔쳐갔대? 봐봐요. 네이버 클라우드에 있거든요. 엔드라이브. 자, 한 십 초 정도 들려드릴게요. 왜냐면 또 또 봄이니까 이런 것도 썼었죠. 어, 뭐 이름이 제대로 안 돼 있네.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봄 같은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그 내가 브이앱 할 땐가 불렀는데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그댄 알까요 이런 내 맘을, 내게도 사랑을 줘요. 더는 숨길 수가 없네요. 이 노래 있었잖아요. 그리고 어젠가 쓴 노래가 있었는데, 아, 어제가 아니라 저번 주 정도에 쓴 노래가 있는데 그거 들려드릴까요?
네.
제가 이거 진짜 최근에 쓴 건데 비긴 어게인 보셨어요?
네.
비긴 어게인의 아담 리바인이 얼마나 나쁜 남자인지 아세요? 진짜 막 이렇게 키나 나이틀리한테 그러잖아요. 뭔 소리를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다. 팬미팅인데 무슨 자랑 시간 같네. 하여튼 비긴 어게인의 택배가 왔다고 알람이 네, 알람 좀 끌게요.
뭐 시켰어요?
코트. <laughs> 끝나가서 싸요 지금.
아, 현명하시네요.
네, 이월 상품 싸거든요.
휴대폰 기종 뭐예요?
아이폰 식스.
플러스 아니에요?
네, 식스. 또 이거 떨어지면 깨질까봐 또 귀여운 케이스도 사다가 꼈어요. 어딨어? 그러니까 아담 리바인이, 아, 저 욕하지 말고, 근데 제가 그래, 그런 사람인 게 아니라 아담 리바인이 진짜 나쁜 사람이잖아요. 거기서 막 다른 여자한테 막 흔들리고 이렇게 여자친구한테 내가 이러다 말 거니까 좀 기다려 막 이러잖아요. 일방적으로. 진짜 못, 못됐죠?
완전.
욕은 하지 말고. 그러니까 그래갖고 제가 비긴 어게인을 오랜만에 보다가 야, 생각해보면 진짜 키나 나이틀리가 진짜 불쌍하다 싶어갖고, 키나 나이틀리를 위로하는 노래가 아니고 아담 리바인의 감정으로, 아담 리바인이 참 이기적인 어떤 생각이었는지. 나 욕하지 마요. 생각해보면, 제목이 생각해보면이에요. 생각해보면 내가 그랬나 싶어. 진짜 나도 되게 이기적인 거야. 잃어버리기 싫을 만큼 행복했겠지. 대충 어림잡은 그쯤이었을걸. 떠올려봐도 마음은 제자리 걸음. 아무 생각 없이 하루가 지나가. 어디서부터였지 난 참 알 수가 없는 사람인가 봐. 내가 못된 거야. 또 되돌려봤자 금세 또 돌아설 거야. 너도 나도 예전 같지 않은 걸 알아. 사랑해봤자 내 마음만 지칠 거야. 지금도 괜찮아 이러다가 마음이 공허해 변한 것 같기도 해. 근데 나는 너를 사랑하고 싶어. 이러다가 말겠지 하고 넘기고 싶어. 그런 걸 보면 이별은 아니야. 쓰레기 같은 노래죠.
와.
그러니까 되게 나쁘잖아요. 막 이게 비기너에 보는데 진짜 너무 못된 거예요. 근데 그 못된 노래를 쓰고 싶은 거예요. 뭔가 못된 남자, 나쁜 남자의 노래. 가사를 보면 이런 게 있어요. 생각해보면 내가 그랬나 싶다. 진짜 미치도록 행복했겠지. 근데 대충 어림잡은 그쯤이었을걸? 약간 이런 거예요. 아담 리바인 완전 이기적이잖아요, 걔한테. 그리고 떠올려봐도 나는 제자리 걸음이야. 그러니까 너도 나도 예전 같지 않은 걸 알고 되돌려봤자 금세 또 돌아설걸 이러고 사랑해봤자 내 마음만 지쳐 이런 아담 리바인의 그런 쓰레기 마인드를 담은. 그리고 마음이 공허하고 변한 것 같기도 한데 너를 사랑하고 싶어. 이러다 말겠지 하고 넘기고 싶은 거 보면 뭐 이별은 아니야 이런 쓰레기 같은 노래예요. 하여튼 가장 최근에 쓴 거라 들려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이번 활동은 약간 예뻐서를 할 때랑 많이 달랐던 것 같아요. 되게 저 라디오나 뭐 선배님들 얘기 들어보면 그럴 때가 있어요. 승우 이번엔 좀 편해진 것 같네. 이제 좀 자연스러워졌나 봐. 이런 게 있어요. 왜냐하면 슈스케를 나온 지도 사 년, 오 년이 지나갔어요. 그때는 여러분들도 중학생인 분들도 있을 거고 아니면은 저를 누나로서 좋아해 주신 분들도 있을 텐데 그러면서 많이 자연스러워졌다 이런 말을 들었는데 저는 약간 아등바등 이제 잃지 않으려고 내가 얻은 거를 약간 그렇게 이렇게 어떻게 보면 초조함 속에 음악을 잘해야겠다 이런 생각만 하고 살았는데 이번 활동은 약간 편해진 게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제가 이제 회사라는 이제 좋은 회사에 들어가서 다른 어, 부수상을 다 내가 생각하지 않고 살아도 되니까 좀 안정화된 것도 있는 것 같고, 뭐 물론 제가 전 회사일 때부터 좋아하는 친구들도 계시겠지만 하여튼 그런 게 저는 좀 편해졌고, 음, 방송국을 다니면서도 내가 누구한테 잘 보여야겠다 이런 생각이 아니라 내가 할 거 잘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냥 막 모든 사람을 안고 모든 사람과 대화를 나누려 하고 모든 사람한테 이렇게 우물쭈물 하다가는 이제 내가 할 걸 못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회사를 옮기고 여러 활동을 하면서 그런 게 조금 편해지고 많이 익숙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음, 이상한 생각을 하나 더 할 때 진짜 내 나의 아이덴티티나 나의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들을 기분 좋고 행복하게 해주기 위해서 내가 나 할 거를 잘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뭔가 방송국 가서도 물론 인사 잘하고 이런 거는 기본이지만 막 너무 아, 누가 기분 나쁘지 않을까 이런 생각보다는 솔직히 노래 한 번 더 잘하려고 컨디션을 신경 쓰게 된 것 같고, 그게 회사의 영향도 큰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이제 많은 걱정을 할 필요가 없어졌으니까 뭐 내가 아 스무 살이란 노래를 들어봐도 사실 제가 그거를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쓴 노래인데 고등학교 이 학년이 왜 그런 생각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그래서 저를 되게 싫어했어요. 왜 나는 내 인생은 이렇고 나는 막 예, 미래에 대한 걱정 막, 막 돈 걱정을 하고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되는지. 근데 이게 그런 생각을 뭐 회사든 뭐든 이제 많은 나 좋아해주고 나 때문에 일해주는 사람이 있고 이런 거를 생각하면서 아등바등 막 잘 돼야지 노력하기보단 이렇게 내가 잘하면 될 거야 이런 희망을 갖고 활동을 하게 돼서 이런 마음가짐이 변한 것 같아요. 그리고 미안합니다. 무슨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고 자작곡했고 폴라로이드 세 장과 사인 앨범 세 장을 해야 돼요.
어.
사인 앨범은 있나요? 아니 지금 하면 되나요?